외출 준비 끝! 자, 오늘의 오오티디. 노란 가디건과 귀여운 꽃무늬 블라우스, 청바지, 포인트 민트색 양말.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오늘의 패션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우리 애기는 낮잠을 자야 되는데 못 자가지고 엄청 피곤해요. 차에서 자고 아쿠아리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보고 있는데 우리 려원이.
오, 아빠 비춰도 돼요? 아, 마스크 쓰시면 비춰도 된다고 했습니다. 아빠! <laughs> 아주 귀엽군요. 자, 우리 출발! Go go! Go go! 오늘은 아쿠아리움에 가려고 외출을 나왔습니다. 오늘 어디 간다고요? 여보세요, 오늘 어디 간다고요?
저한테 하는 얘기인가요?
예.
오늘은 부천에 있는 플레이 아쿠아리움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부천에 있는 플레이 아쿠아리움에 갑니다. 어, 오늘 어디 간다고요? 아쿠아리움. 우리 언니가 지금 졸려가지고 지금 졸려서 기분이 안 좋아요. 뚱한 표정. 음. 거기는 물고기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동물도 있고 파충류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걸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집에서 멀지는 않아가지고 외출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여원아, 우리 가서 물고기랑 보고 오자. 알았지? 졸립지 지금? 그럼 아쿠아리움에서 만나요. 아쿠아리움에 도착했습니다. 으아! 눈 땡그레진 거 보세요.
예!
오, 신기하지? 오, 집중했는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머리에 혹이 달린 물고기가 있어요. 오, 신기해. 신기하지, 려원아. 우리 다른 물고기도 이제 보러 가볼까? 눈빛이 초롱초롱해. 다른 데 가재. 다른 데 보고 있구만.
어, 다른 데 보고 있어?
여기 터널이 있어요. 우와.
우와.
려원아! 여기 터널 있지, 터널. 어때, 신기해? 신기해?
재밌다?
어, 뭔가 어리둥절해하네.
아리 등장.
신기하지? 여기 물고기 엄청 많아.
이거 봐, 물고기 짱 많아.
어, 려원이 귀여워.
어, 웃고 있어?
아니, 려원이 표정이 별로 안 좋아.
<laughs>
지금 낯설어서 그래?
네, 표정이 왜 별로 안 좋아. 여기 봐, 여기 봐.
그러니까.
물고기 떼야, 여기.
오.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아.
우와, 려원아, 엄마다.
어, 이거 뭐야? 아, 엄마라니. 너무해.
려원아, 엄마.
엄마 아니야.
<laughs>
려원아, 저 엄마야? 아니지?
엄마.
려원아, 엄마 어딨어? 너무해, 진짜로.
려원아, 여기도 엄마다. <laughs> 오, 이거, 이거.
자꾸 엄마래.
진짜 징그러워.
오, 진짜. 오, 엄청 커.
뭐야, 이거?
와, 엄청 커. 이거 무슨 물고기야?
피라루크? 세계 최대의 대형어, 피라루크?
피라루크? 오, 피라루크라.
우와.
려원아, 엄청 큰 물고기 보여?
표정이 안 좋아, 이렇게.
<laughs> 쫄았어?
그러게, 무서워?
아니, 쫄았어. 아빠가 손 잡아줄게.
아이, 어. 아니, 아빠가 이거 보고 가족 사진이래요. <laughs> 너무해.
엄마다. 엄마 쭈쭈 먹을래?
엄마 아니라고. 근데 딱 봐도 수컷 같은데 아빠지. 아빠다, 아빠. 려원 아빠다.
엄만데. 아빠도 엄만데.
기분 나빠. 어, 려원아, 물고기 귀엽지?
아유, 귀여워.
쪼꼬미 해야지. 물고기. 너 졸려?
너희 졸려?
응. 가자, 또 딴 거 보러.
어.
이거. 어, 쟤 이제 물속으로 들어간다.
야, 온다, 온다.
온다! 들어갔다!
우와.
우와.
야, 얘 뭐야?
들어가고 싶어. 어, 온다, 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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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오, 완전 가까이 담았어. 려원아, 봤어? 진짜 신기하지?
왜 겁먹었어?
거북이가 서 있어.
얘도, 얘도.
숨 쉬려고 그런데 원래 이렇게 생긴 건데. 얘는 늑대 거북이래요. 늑대 거북. 려원아, 거북이, 아, 거북이보다 언니야?
<laughs>
우리 애기는 물고기보다 언니를 보고 있네. 어, 얘는 등 위에 올라타 있어.
아, 귀엽네.
귀여워.
거북이 눈 감았다, 레오나.
그러게. 려원이는 다른 걸 봐요.
뭐 봐요?
아, 거북이 본다, 이제. 거북이.
우와.
우와, 물개다, 물개.
물개다.
려원아, 물개 보여? <laughs> 오, 물개랑 교감 중. 아, 귀여워.
야, 옆에도 물개 있는데?
어, 아, 그러네. 아, 얘 얼굴 좀 봐. 우와, 귀여워.
오. 우와, 우와.
오. 우와.
우와, 천재다.
어. 물개 참참참한다.
<laughs>
참참참.
우와.
우와. <laughs>
오.
려원아, 물개 참참참해.
얘 밑으로 안 되네, 왜? 오.
오. 우와, 상어다, 상어.
신기한데?
상어, 상어. 어, 그치, 그치.
오. 려원아, 이거 봐, 상어야, 상어. 오, 엄청 커. 상어. 어, 상어 간다.
우와.
상어 신기하지, 려원아. 상어 엄청 크지? 바다의 포식자야.
아니, 쟤네는 상어를 따라다닌다?
무서워?
려원이 상어 본다.
어, 상어 온다.
상어 온다.
상어 온다. 오, 무서워.
오.
우와.
오.
나 상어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봐.
그니까. 근데, 근데 려원이가 진짜 열심히 봤어.
무서워, 무서워. 오.
려원 안 무서워? 나는 뭐 별거 아닌데.
아빠도, 아빠도.
지금 한 절반 정도 봤는데 애기는 계속 시종일관 표정이 비슷한데 아빠랑 엄마가 신났어요.
아이고, 로니.
애기 개그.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좀 있으면 배고플 시간이 다가와가지고 조금만 보고 맘마를 먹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안에 수유실이 있더라고요. 지금 수유실에 왔어요. 맘마 먹을 시간입니다. 맘마 먹자, 알았지? 맘마 먹자. 엄마 맘마 탈게.
엄마 먹자.
다행히 중간에 수유실이 있어가지고 딱 배고플 때였거든요. 카페 옆에 수유실이 있답니다.
음.
얼마나 <laughs> 맘마 다 먹이고 이제 정글존으로 들어왔어요. 정글존에는 뭐가 있죠?
몰라요.
모르는군요. 엄마만 압니다. 엄마만 지금 파악했어요. 파충류도 있고 동물들도 있대요. 려원아, 이제 동물 보러 가자. 맘마도 보고 있겠다.
오, 이거 봐.
오, 황소개구리의 큰 반응을 보여주는데?
황소개구리예요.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들어요.
그, 저는 진짜 이런 매끈한 스킨 있는 종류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개구리 이런 거? 으.
도망쳐.
우리 려원이 진짜 마음에 드나 봐. 막 손 뻗고 난리 났어. 어머, 귀여워.
이건 개구리 중에.
려원아, 펭귄 펭귄 나왔는데.
어,
아, 펭귄보다 아빠야?
음.
아빠 바라기. 아빠가 더 좋아요.
도와주세요. 저기 펭귄 있는데.
펭귄 안 볼 거야? 아빠가 더 좋아?
펭귄 있는데, 우.
오.
우.
아빠.
이 아들이다, 우.
아빠 이리 와. 거의 아빠 바라기네, 진짜.
아.
어머, 어머. 아빠 바라기.
아.
귀여워.
아. 라니, 아.
<laughs> 아쿠아리움 온 이래로 표정 제일 좋은데요?
<laughs> 아.
어머나.
아.
아, 아빠. 귀여워. 여기 북극여우가 있어요. 려원아, 북극여우는 봤어? 저거 게임하고 싶어? 아빠 팔 아프겠다, 진짜. 북극여우 보이지? 아빠가 더 좋아. 또 아빠 본다, 또 아빠 본다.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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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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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그런데 또.
<laughs> 아주 아빠 바락이네. 려원이 아빠만 봐야겠네 그냥. 아잉.
음.
려원아, 곰이야. 잠이 들었습니다. 엄청 졸려오더니 아빠 품에서 잠들었어요. 이제 하이라이트 곰을 봐야 되는데 말이야.
또 봤다.
곰 갔다.
나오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곰이다, 곰.
곰 먹는다.
곰이다. 이 곰을 못 보고 잠이 들었어.
우와. 반달곰인가?
려원아, 곰 봐야 돼. 힝.
어, 나 곰이야.
어, 자는 려원이야, 곰 보기.
어.
곰이 있는데. 려원아, 곰 봐야 돼. 려원이가 잠이 든 관계로 엄마 아빠만 곰 보고 사자 보고.
<laughs>
아, 호랑이가 있다 그랬나? 저기도 아, 백호?
백곰, 백호, 어, 백호랑, 백호다, 백호.
어, 우리 레 애기는 하이라이트를 못 보네.
그치.
안녕, 잘 자. 힝. 우와, 백호도 있어.
우와.
얘 움직일 때 보면 진짜 짱이겠다. 려원아, 백호도 못 보고 곰돌이도 못 보고.
려원아, 백호도 자고, 려원이도 잔다. 같은 호랑이라 그런가 봐.
아, 그러네. 호랑이 띠라서 지금 호랑이는 낮잠 중.
<laughs>
오, 진짜 커요. 우와, 진짜 커. 오, 려원아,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지금 잘 때가 아니라고 일어나.
우와.
시시한 물고기만 보고 자면 어떡해.
저 사자들도 잔다.
음. 음. 좋은 관람이었다.
<laughs>
안녕, 아쿠아리움. 즐거웠다. 즐거운 관람이 끝났습니다.
려원이는 자요.
애기가 그러니까요. 곰도 못 보고 백호도 못 보고 꿀잠. 잘 때가 아닌데.
다음에 또 와서 자자.
다음에 또 오자. 즐거운 관람이었습니다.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이면 충분히 보는 것 같아요. 집으로 돌아갑시다. 안녕.
안녕.